그 얼굴을 넣으신 거는 대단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이제 그 귀여운 소품이 캐러멜부터 시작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것도 이제 그 장면에 대한 해석도 가장 다양하게 들어오는 씬 중에 하나인데, 저는 어떻게 의도를 한 것이냐면 일부러 작고 귀엽고 누가 그 캐러멜에 대한 입장은 다 비슷하잖아요, 사실. 예, 캐러멜은 그냥 귀엽고 맛있고 달콤한 것이잖아요.
카라멜에 대한 입장이. 네. 네, 네, 네. 네.
그런 소품을 택했던 이유는 말씀하신 것처럼 대비를 크게 하기 위해서였어요. 그러니까 저는 어떤 그 씬을 연출한 방식은 은수라는 친구가 그러니까 서연이가 부끄러움을 느끼고 있다라는 것이 저한테는 중요했고, 은수가 꺼내는 것이 무기일 수도 있다라는 그런 식의 연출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가령 이게 이제 용서 혹은 화해로 이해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건 틀린 건 아니죠.
네.
하지만 저는 사실상 그 정반대로 의도하고 연출한 씬이라는 것, 그러니까 근데 감독의 의도라는 게 정답이 아니라는 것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인데, 그래서 이제 서연이가 그걸 받고, 그러니까 은수의 표정도 중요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좀 그리고 반대로 서연이의 표정도 전 그 카라멜을 바라보는 서연이의 표정도 저는 의미하는 바가 특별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연출했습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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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장면을 좀 더 곱씹어 보시면 약간 어지러운 머릿속이 정돈되실 것 같기도 하고요. 오늘은 제가 편의상 임의적으로 제가 챕터를 나눴고 꿈 현실이란 단어를 쓴 것뿐이니까 거기에 너무 매몰되지 마시고요. 그리고 카라멜에 대한 입장은 누구나 같다고 하면서 달콤한 거 귀여운 거 하셨는데 제 입장은 이에 들러붙는 것입니다.